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 주차 연습 문제 풀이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파이썬 콜렉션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했고, 이 콜렉션 타입에는 리스트, tuple, set, dictionary라고 있습니다. 이 공통적으로 이 데이터 타입은 여러 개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어, 각 데이터 타입마다 여러 개 저장하지만 약간의 성질이 있어요. 첫 번째, 어, 순서가 유지되느냐 안 되느냐, 순서 들어온 순서가 유지가 되는, 되는지 안 되는지와 그 다음에 들어온 값들이 수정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좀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스트와 tuple은 어, 순서가 유지가 되지만, 자, 리스트의 경우는 어, 수정이 되지, 되고요. tuple의 경우는 수정이 안 된다. 그죠? 어, set과 dictionary의 경우는 순서를 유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입력의 순서가 유지되지 않는다. 대신에 set과 dictionary는 어, 그 데이터를 수정 가능하다. 자, 리스트의 경우는 대괄호, tuple 경우는 소괄호, 그죠? set 경우는 중괄호, dictionary도 중괄호 이렇게 합니다. 뭐 이렇게 하시. 어, 그리고 지금 이 특징이 뭔가 하면, 자, 리스트, tuple, set이라는 타입 안에 값들, 이 value인데요. 이 value의 타입이 달라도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거는 소수점이 허용된 숫자고, 그죠? 이거는 정수고, 그 다음에 문자 열이고, 서로 다른 데이터 타입, 데이터 타입을 가진다는 겁니다. 이런 데이터도 허용한다는 거예요. 이게 좀 특징이에요. 근데 배열은 반면에 배열이라는 게 있어요. 배열. 이 배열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 칠 주차에 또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될 텐데, 이 배열이라는 어, 데이터 타입이 있는데 이 데이터 타입도 여러 개의 값을 들- 저장할 수 있, 있습니다. 똑같아요. 단 여기에 들어가는 데이터의 값들은 동일한 데이터 타입만 허용합니다. 어, 이해됐어요? 어, 요거만 알아두세요. 음, 네. 자, 그래서 연습 문제 리스트에서 두 번째 항목 값을 출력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 두 번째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덱스, 이제 색인 번호를 접근할 때 이 그 항목들을 접근할 때 영 번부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접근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fruit list의 첫 번째 일 번을 호출하면 어, 두 번째의 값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리스트에서 애플을, 애플을 키위로 변경해라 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애플의 위치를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영 번째죠. 그죠? 그래서 fruit의 영 번째의 값을 키위로 변경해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죠? 쉽죠? 어, 그 다음 자, fruit 리스트가 이렇게 있는데 세 개의 아이템, element가 있는데 여기다가 오렌지를 추가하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fruit append 함수를 넣어서 오렌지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렌지의 위치가 어디 갈까요? 오렌지의 위치가 어디 갈까요? 수, 입력된 순서에 따라서 이 순서가 유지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오렌지의 위치는 체리 다음에 여기에 오렌지가 올, 오게 될 겁니다. 오렌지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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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아마 출력을 해보면 되겠죠. 예. 이게 지금 문제가 잘못됐는데 이렇게 예. 음, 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그러면 순서를 좀 순서를 우리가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영, 일, 이인데요. 이것을 우리가 이 레몬이라는 것을 여기에 놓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면 영 다음에 일이잖아요. 여기에다가 넣으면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에다가 레몬을 넣겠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가 되고 이게 삼이 되겠죠. 이렇게. 음. 자, remove method를 이용해서 삭제해 보자. 그래서 fruit에 remove 함수를 써서 value 어, 리스트의 값을 넣어주면 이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다음 어, negative index, 음수, 음수 인덱스라고 하는데 뭐 영어로 하기가 영어로 많이 알아주세요. 그냥 음수. 즉 이렇게 어, 데이터를 접근해 가는 게 아니고 이 끝에서 이렇게 접근해 가는 겁니다. 끝에서, 끝에서. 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일, 이, 삼 이렇게 접근하지만 음수로 접근할 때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값을 출력할 때는 마이너스 일 값을 이용하면 이 리스트의 마지막 값이 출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인덱스 범위를 이용해서 이 그 범위의 값을 출력한다고 했는데 이걸 뭐라고 했어요? Slicing 한다고 했죠. Slicing.
Slicing. 그죠? 이게 자른다는 얘기예요. Slicing. 슬라이스 치즈라는 얘기 들어봤죠? 슬라이스 치즈. 음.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잖아요. 근데 세 번째, 우리 인간의 숫자로 일, 이, 세 번째부터니까 여기서부터 다섯 번째까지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요까지 자르라는 거예요. 요까지. 그죠? 그러면 이게 이 이상, 그죠? 오 미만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콜론 오 이렇게 하면은 이 slicing이 되는 겁니다. 이 답이 이거죠. 그 다음에 항목의 개수, 리스트에 들어있는 이 항목 element의 개수를 구하세요 하면 len이라는 함수를 이용하면은 여기 안에 리스트 들어가 있는 이 element 값들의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tuple이 왔습니다. Tuple. Tuple의 성질은 뭐라고요? 이 값이 변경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tuple의 첫 번째 값도 리스트와 같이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 이 번째인데 tuple의 영 번째 하면 이 첫 번째에 나오는 값들을 값을 출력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개수도 똑같습니다. 이 tuple의 안에 있는 이 개수도 리스트와 같이 len, len이라는 len, length잖아요. 기, 전체가 length. Length라는 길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이제 약어를 써서 len이 되겠습니다. Len 하고 이 tuple을 넣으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element의 개수가 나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Negative index를 이용하는 것도 이 fruit이라는 tuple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이 체리가 마지막에 있는 아이템, 그 element가 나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Slicing, 그죠? 자, set에서 set이죠. 이제는 set. Set의 특징은 뭐예요? Set의 특징? Set의 특징은 중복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중복 안 된다. 그죠? 어. 수학에서도 set 값에는 중복이 허용이 안 됩니다. 그죠? 음. 자, 그러면 이 set에서 애플이 있는지를 하려면 이 in이라는 키워드를 씁니다. Fruit에 애플이 있다면 이거를 출력해라. 그죠? If문도 배웠어요. 음.
자, fruit set에서 add method를 이용해서 오렌지를 추가해 보세요. 그러면 fruit dot add 해놓고 오렌지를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오렌지가 여기 되겠죠. 자, 위치는 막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죠? 순서가 유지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과연 여기서 한번 테스트도 해보세요. 애플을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 또 새로운 애플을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것이 중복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자, 중복 저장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내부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치겠어요? 자, 내가 애플을 넣는다고 했을 때 이 값들과 한 번씩은 다 비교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자, 내가 지금 여기 여러분들 세 개니까 뭐 비교하면 되지. 비교해가지고 어, 비, 동일한 게 없으면 넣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자, 이 안에, 여기 안에 십만 개, 백만 개, 천만 개의 데이터가 들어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데이터 하나 넣으려면 천만 번 비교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이 set이라는 데이터 타입을 어, 중복을 제거해 줄 때는 무조건 써야 된다. 답입니까? 아닙니까? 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 환경에 따라서. 그죠? 음. 어, 무슨 말이 되죠? 그러니까 이 데이터 타입을 쓸 때는 그 용도와 목적에 맞게끔 우리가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set, set 타입 같은 경우는 다른 데이터 타입에 비하면 데이터 타입에 비하면 속도가 좀 느릴 수는 있겠네요. 또 데이터 양이 늘수록 많이 늘어질 수도 있겠네요. 음. 그렇잖아요. 유일한 값을 우리가 허용한다고 했으니까 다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비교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편해요? 데이터를 정렬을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정렬을 해놔야 비교하기가 편하겠죠. 음. 어, 예. 근데 리스트나 리스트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오는 대로 그 다음에 넣어주면 됩니다. 예. 그래서 비교 안 해도 되잖아요. 입력되면 바로 그, 그 다음 주소에 넣어버리면 되잖아요. 예. 이해됐어요? <laughs> 자, set 값에다가 이, 이 fruit에 있는 요 값들을 여기에다가 추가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 어, 값들을 more fruits의 값들을 넣어주면 이렇게 append가 됩니다. 추가가 돼요. 추가. append.
음. append. append라는 것은 기존 공간에 이렇게 바구니가 두 개가 있다면, 바구니 두 개가 있다면 한, 한 바구니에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업데이트를 쓰면. 자, 그런데 추가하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개의 값들을 추가하는, 합치는 방법이 있는데 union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Union. 근데 이 union은 새로운 변수에 넣어야 돼요. 이렇게 새로운 변수를 생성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set, 두 개의 바구니가 있는데 이것을 새로운 바구니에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flower 그 union의 경우는. 단지 단 그 업데이트의 경우는 기존 set에다가 우리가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리무브를 이용해서 바나나를 삭제해보라 그러면 fruit에 remove 함수를 써서 값을 넣어주면 삭제가 됩니다. 네, 쉽죠? Set이죠, 지금도. 자, discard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애플을 삭제하세요 했습니다. 쓰면 됩니다. fruit에 discard 바나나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삭제가 됩니다. 자, 이 삭제하는데 이 set 값에서 element, value 값들을 이 값들을 삭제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discard 함수만 내가 실습을 넣었는데 실제로는 remove 함수도 쓸 수 있고 discard 함수도 쓸 수 있습니다. 자, remove 함수와 discard 함수의 차이점, 똑같이 값을 삭제하는 건데요. set 값에 있는 값을. 자, 여기 보시면 자, 일단은 값을 넣었고 삭제를 했습니다. 뭐 넣, 넣고 삭제하니까 뭐 문제는 없죠. 근데 없는 값을 remove 했을 때는 에러가 발생합니다. 에러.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 remove를 썼을 경우에. 그렇지만 discard 함수를 쓰면 없는 값을 삭제했을 때 에러가 나지 않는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discard 함수를 쓰는 것이 여러모로 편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dictionary죠. Dictionary는 키와 키와 value의 쌍, 키와 value의 쌍, pair를 가지는 데이터 구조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키의 키의 값은 unique해야 되겠죠? 유일해야 되겠죠?
자, 키라는 말이 뭐예요? 키, 열쇠 키. 키는 딱 하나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개념적으로. 물론 복제를 할 수 있는데 그, 그 열대는 딱 하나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키 값은 무조건 유일해야 된다. 유일한 존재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베이스 수업을 들었을지 모르는데 그 entity 무결성이란 말이 있어요. Entity 무결성. 하나의 entity는 유일해야 된다. 유일성을 보장해야 되는데 그때 쓰는 게 키 값입니다. 그때 키 값을 쓸 때 primary key를 쓰잖아요. 맞죠? 키 값. 음, 유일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 dictionary도 똑같은 똑같은 키 의미입니다. 키는 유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어. 자, 그래서 get 함수를 이용해서 get 함수를 이용해서 모델 값을 출력하세요. 모델의 값, 모델이 키가 되고 키에 해당하는 value를 찾아오라는 거죠. 네. 그래서 car의 get에 키 값을 넣으면, 모델을 넣으면 무스탕이 가져오는 겁니다. 무스탕 이 값이 이렇게. 그 다음에 year의 값을 이공이공으로 변경해라. 그러면은 이공이공 그 year의 값을 하려면 그러면 키 값을 먼저 가져와야 되고 거기에다가 값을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이공이공으로 변환이 됩니다. 자, 추가하면 됩니다. 추가는 여기에 없는 키와 value를 그대로 할당해주면 이 새로운 값이 여기에 이 car dictionary에 입력이 되게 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착각을 했는데 이 car dictionary에서 remove 함수가 아니고 pop 또는 del입니다. del. 아, 여러분들 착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거 del이라는 걸 쓰기도 하고 pop이라는 걸 쓰기도 했는데 예, 문제를 제가 잘못 저, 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dictionary에서 이 pop이라는 함수를 쓸 수도 있고 del이라는 어, 명령어를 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pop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 del도 많이 썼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pop을 써서 모델을 어, 삭제하는 예제였습니다. 요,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 좀 착, 좀 헤매거나 좀 착각을 하, 어, 좀 시간을 보냈을 수 있는데 어, 그 부분은 내가 실수를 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연습 문제를 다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 다른 그 연습 문제도 이제 올려놨고요. 한번 이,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 NumPy를 공부할 때도 이 부분이 어, 아주 유용하게 이제 쓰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연습 문제는 이걸로 어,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